돈이 되는 생각 머니넛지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어, 카르다노 플랫폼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코인이죠. 에이다, 에이디에이라고 표시를 해서 누구는 아다라고 읽기도 하지만 음, 정식 이름은 에이다입니다. 에이다의 경우에는 음, 평가가 너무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어, 기복도 상승과 하락에 대한 기복도 매우 큰 편이고요. 누구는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라고 대놓고 계속 이야기하기도 하고, 누구는 아니다, 스캠이다 라고 대놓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누가 어떤 이유로 상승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누가 어떤 이유로 하락한다고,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지 그 부분에 좀 중점을 맞추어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먼저 이게 어떤 코인인지부터 좀 잠시 살펴보고, 어, 시세가 그동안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부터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다는 아이오에이치케이, Input Output 홍콩의 줄임말인데, 어, 홍콩에 있는 기업으로 뭐 정부나 기업, 뭐 학술기관, 암호화폐나 블록체인을 만들어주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든 카르다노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서 통용되는 화폐가 바로 에이다입니다. 어, 이더리움에서 영감을 얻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이천십오 년부터, 어, 프로젝트가 시작돼가지고 이천십칠 년 시월 일일에 최초 발행이 되었습니다. 총 발행량은 사백오십억 개고 지금 이백육십억 개가 유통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업비트에는 이천십칠 년 시월 육일에, 어, 시가 이십삼 점 팔 원으로, 어, 우리나라 시장에도 등장을 했고, 그리고 석 달 뒤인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에 고가가 천구백구십오 원까지 올랐습니다. 한번 쫙 올랐죠? 문제는 그 다음에 바로 조정을 받아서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는 거의 이백 원대 전후에서 횡보를 했었고, 하반기에는 더 떨어져서 거의 백 원대 아래로 거의, 어, 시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에는 저점이 삼십일 점 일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일 년 사이에, 어, 변동폭이 꽤 컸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계속 이어지다가 일 년 반 정도 지나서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에 다시 백 원대를 탈환했으니까 한동안은 아주 저평가되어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부터 다시 상승 기류가 조금씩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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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서 오월 십육일에는 고가 삼천칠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변동폭이 되게 큰 편이죠. 이 정도면 이십삼 점 팔 원에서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오 원까지 갔다가 다시 삼십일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삼천칠십 원까지 올랐으니 어, 올 유월 칠월 이어지는 하락장에 다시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천 원대는 좀 지켜졌다가, 어, 팔월 삼십, 아, 팔월 십일부터 다시 상승 기류를 탔고 지금은, 어, 삼천 원이 조금 넘는 삼천 원대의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바로 왜 팔월 십일부터 그런 상승세가 이어졌냐? 그건 바로 팔월 이십오일에 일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영향을 받아서 미리 좀 상승이 되었던 것 같고요. 상장이 된 팔월 이십오일에는 정작 소폭, 어, 하락, 어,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그런 일본 거래소 상장의 기대감에 미리 좀 상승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상승 기대감, 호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왜 전문가들은 에이다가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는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왜 하락을 예상하는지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암호화폐 분석가들도 많은가 봐요. 음, 벤자민 코엔이라는 사람이 어, 지금도 이제 비트코인 또 이제 회복되고 이제 강세장이 이어지면 육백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것이 자기는 현실적이다. Realistic, 현실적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함정은 있죠. 강세장이 이어질 경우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한 명 미카엘 반데포프. 아, 서양 사람들 이름이 참 어렵긴 합니다. 그 미카엘 반데포프는 어, 황소장 이어졌을 경우에는 팔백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반대로 어, 또 뭐 기술 분석가인 뭐 이슈 골라, 아슈, 아슈, 와이에이에스에스지유니까 야슈, 야슈 골라라고 해야 되나? 야슈 골라. 이분은 이미 지금 에이다는 과매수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정도는 조정받을 수 있다 라고 경고를 했고요. 하, 중요한 이름이 나오는데 카르다노 에이다를 창시한 찰스 호스킨슨, 만든 사람 역시 지금 그 좀 잘못된 정보가 많이 오가고 있고, 그리고 자기 이름을 팔아서 매수를 유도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수익을 보장한다든지 또 그 자기가 뭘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 사기다라고 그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자기는 한 번도 가격 예측을 해, 해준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뭐 자기가 뭐 에이다 가격을 백오십 달러까지 예측했다 이런 식으로 나온 보도는 다 거짓말이다. 즉 이미 좀 과열되어 있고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라고 창시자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는 육백 퍼센트 이상, 팔백 퍼센트 이상 예상을 하고 또 누구는 이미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기에는 이번에 구월 십이일로 예견된, 어, 알론조 업그레이드라는 그런 핵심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약간 어려운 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과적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쉽게 가볍게만 접근할게요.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어, 알론조 업그레이드라는 것은, 어, hard fork combined 이벤트라고 하는데, 하드 포크라는 것이, 어, 블록체인을 업그레이드하는 뭐 그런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뭐 기술적으로 자세한 거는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자고요. 블록체인 업그레이드하는 그러한 기술 중 한, 하나를 하드 포크라고 하는데, 하드 포크를 하는 과정에서, 어, 새로운 코인이 생겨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어, 이더리움을 업그레이드 하드 포크를 하면서 새롭게 이제 발전된 게 현재 이더리움이라면, 하드 포크하기 이전에 원래 있었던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그래서 하드 포크에서 그 새로운 코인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냥 예전 거를 없애버리고 새로운 코인 한 개로만 갈 수도 있고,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같이 새롭게 갈 수도 있고, 뭐 비트코인 관련돼서 비트코인 캐시라든지 비트코인 뒤에 이름 나오는 것들, 그런 것도 또 역시 다 비트코인을 하드 포크 하면서 나왔던 그런 코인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이다도, 어, 하드 포크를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이번에 하드 포크의 가장 큰 목표는 smart contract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smart contract 역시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조건부 자동 계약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일정 조건이 되면 자동적으로 계약을 맺게 되는 건데, 이게 가장 큰 효과가 음, 일단 수수료를 아낄 수 있다는, 지금 또 이더리움 쪽으로 지불해야 되는 수수료가 꽤 많다고 하는데, 이더리움 채굴자에게 지불해야 되는 수수료가 꽤 많다고 하는데, 그 수수료를 많이 아낄 수가 있고, 그리고 확장성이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smart contract는 음, 앞으로 블록체인에서도 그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이다 역시, 에이다 역시 어, smart contract를 그 구현하고 실현하기 위한 하드 포크 업그레이드 작업을 하는데 그 날짜를 구월 십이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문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업그레이드 되고 좋은 걸로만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자체를 두고 해석이 완전히 나눠진 것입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어서 좋기 때문에 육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어, 반면 그 누구는 이 과정에서 카르다노 재단이 그 뭐랄까 이제 자금 세탁 방지 뭐 또 뭐 기업 코인펌하고 뭐 파트너십 체결하면서 뭐랄까 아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탈중앙화도 지향하지만 중앙화된, 중앙 통제화된 그런 것들도 같이 지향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단순히 smart contract만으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탈중앙화와 중앙화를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규제가 다시 생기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에이다에 투자했을 때 우리 돈 자체가 또 이제 그 어느 누구에게 관리가 되고 집중화되는, 예전에 비트코인이 처음 생겼을 자체도 리먼 브라더스라든지 그런 중앙화된 금융권에 약간 반기를 드는 개념으로 이런 게 생겼는데 다시 그 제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냐, 뭐 이런 비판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현상을 두고도 누구는 이게 호재가 될 것이다, 누구는 이게 악재가 될 것이다, 해석이 나뉩니다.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이제 각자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음, 일단 현재로는 호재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좀 더 많아 보이는 게 이미 시가로, 시가의 변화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어, 그런 조사도 있었네요. 어, 지난 이십사일에 발표했다고 하는데 백만 달러 이상 에이다를 보유한 그 원래 지갑이 구천팔백삼십 개 이게, 어, 한 달 전인 칠월 이십일에는 삼천육백이십오 개인데 두 배 이상 늘었던 거죠. 이제 백만 달러 이상을 갖고 있는, 그리고 천만 달러 이상을 갖고 있는 에이다 월렛 개수도, 어, 팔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약 천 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역시 칠월 이십일, 한 달 전인 칠월 이십일 기준이 그 오백, 오백네 개였고 일월 일일에는 팔백육 개밖에 없었는, 즉 에이다를 천만 달러 이상 갖고 있었던 사람이 일월 일일에는 팔십육 개밖에 없는데, 아, 사람이라 표현하기 그렇구나, 지갑. 에이다를, 에이다 천만 달러 이상의 에이다를 갖고 있었던 지갑 수가 일월 일일에는 팔십육 개인데 칠월 이십일에는 오백네 개였다가 팔월 이십사일에는 약 천 개 정도가 되었다는 거. 음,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아직 더 많은 사람들이 호재로 생각을 하고 있다. 어찌 보면 카르다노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스의 경고도, 어, 좀 신중하게 들을 필요는, 어, 있을 것 같고요. 아, 저도 지금 이게 과연 호재일지 어떨지 판단 잘 안 서지만 어쨌든 상승이냐 아니면 악재냐 평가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는 에이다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습니다.